아, 얘다. 아, 근데 이거 검정색이 필요해. 선생님 브금이 왜 그래요? 내가 튼 거 아니야 이거. 내가 튼 거 아니야. 약간 억울합니다 이거. 내가 내가 튼 거 아니야 이거. 내가 튼 게 아니라고! 나루토 이게 누구야? 바이슬렉 당신이 틀었잖아 이씨. 게임 안 해요. 내가 튼 게 아니에요. 내가 튼 게 아니야 이 바보들아. 아오 진짜. 아, 뭔 이상한 노래만 자꾸 틀고 있어. 뭐야 이게. 아니라고! 아니야! 야 이 바보들아! 님들 자꾸 그러면은 나의 내 흑우질 이제 안 할 거야. 아 진짜 너무해. 너무해요 정말.